안녕하세요, 수족관 장씨입니다. 지난번엔 brine shrimp를 부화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었는데요. 이번엔 슈림프망과 지존부화통 자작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. 제 첫 자작 영상이네요. 아크릴 파이프를 준비해주세요. 저는 100파이, 그러니까 지름 10cm, 높이도 10cm로 재단했고, 그리고 두께는 5T짜리를 준비했습니다. 너무 얇으면은 떨어뜨리면은 더 빨리 깨져요. 그래서 좀 더 돈을 주고 비싼 걸 준비했습니다. 이건 아마 6,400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걸음망, 보통 노방천으로 많이들 합니다. 보통 노방천 많이들 쓰는데 저는 스크린 메쉬 110목짜리를 사용했습니다. 장점은 제일 잘 걸러지고 밑에서 물고기들이 촉촉거리면서 빠져나오기도 하는 그런 망입니다. 가격도 엄청 싸요. 한 마에 3,000원 정도 합니다. 이건 수틀이에요. 수놓을 때 쓰는 건데 슈림프 망 만들 때 짱 좋습니다. 수틀에 스크린 메쉬를 딱 놓고 빳빳하게 잡아줍니다. 그냥 붙이면 꿀렁거립니다. 이거는 한 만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플라스틱은 빳빳하게 못 잡아요. 나무로 된 수틀을 사셔야 됩니다. 그 다음은 본드칠을 싹 해줍니다. 순간 접착제는 록타이트 401을 쓰셔야 돼요. 다른 접착제 쓰시면 붙자마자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저도 유튜브 찍는다고 바르기 편한 순간 접착제 샀다가 두 번 녹화했습니다. 본드칠 잘하는 요령은 최대한 얇게 바르는 게 기술입니다. 본드를 많이 칠해서 타고 내려가면 보기 흉해지니까 주의해주세요. 근데 본드인가요? 본드인가요? 그 다음 준비된 망을 딱 올려놓고 무거운 거로 위에 눌러줍니다. 저는 직업이 나무꾼이라 나무로 추 비슷하게 만들어서 올려놨습니다. 충분히 2시간 말려줬습니다. 이 상태에서 칼로 깔끔하게 도려내시면 됩니다. 아주 훌륭한 브라인쉬림프 걸음망이 됐습니다. 물생활 해보면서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스크린 메쉬로 만든 슈림프망만한 것도 없습니다. 저희 스토어팜에서도 판매 중인데 사람들이 잘 모르나봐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다가 구멍을 내면 지존부화통이 됩니다. 노가다의 기본은 마킹입니다. 큐방 꽂을 자리를 마킹하고 작은 구멍부터 내줍니다. 이게 처음부터 큰 거로 뚫으면 아크릴이 개박살나는 참사가 일어납니다. 그리고 이게 보기엔 쉬워도 제가 이거 한 100개쯤 만들어봐서 이렇게 잘 뚫는 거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. 잘 뽀개져요. 조심조심 살살살. 제 손기술을 한번 맛보면 <laughs> 자, 그 다음은 큰 길이로 뚫어줍니다. 이게 진짜 힘들어요. 조금만 세게 하면 큰일 납니다. 바로 포각돼요. 강도를 강약 조절 잘해가지고 살살살 내줘야 됩니다. 갓 태어난 아기 다루듯 처음 만나는 여자친구처럼 살살 다뤄줘야 됩니다. 구멍을 이렇게 낸 다음에 큐방을 끼우고 큐방고리로 막으면 끝이 납니다. 둘 다 만들기 매우 쉬워 보이시죠? 아마 걸음망은 매우 쉬우실 텐데 지존부화통은 한 10개 하시면 4개는 깨먹으실 거예요. 여러분 환수 미루지 마세요.